자, 현 시각이 10시 39분입니다. 코스피는 오늘 올라가다가 두드려 맞고 있습니다. 요건 왜 그러냐면 요 그림 하나만 보여드릴게요. 올킬을 보여드리면 얘는 아직까지도 요 밑창에 있죠. 그죠? 얘가 매도 올킬에. 근데 이쪽 코스닥을 보시면요. 코스닥은 얘가 올킬에 보면은 얘가 둘 다 위에 있어요. <laughs> 이해하시죠? 근데 어려운 건 아니에요. 결자 해지. 그러니까 얘가 이런 거예요. 5와 20이 중요한데 메인은 20이에요. 아, 얘가 이렇게 20, 메인 20, 얘가 이렇게. 그러니까 얘가 다시 올라가더라도 요 위에 올라가야 완벽한 신호가 되는 거예요. 자, 근데 얘가 내려오잖아요. 얘는 근데 내려올 때마다 제가 하는 얘기가 있죠. 저층 아파트입니다. 괜찮습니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저층 아파트예요. 그러니까 얘 내려가더라도요. 얘가 여기는 살짝 깨고 내려와 있지만은 여기 2425 이 앞에 살짝 깨고 지금 왔다 갔다 하잖아. 하지만 얘는 여기가 마지선 여기 60선이 있고 여기 120선이 있어요. 요거 두 개만 지켜주면 얘는 견조한 조정. 이쪽은 얘기할 것도 없어요. 코스닥은 얘가 조정받아도 765만 안 깨면 얘는 very good이에요. 기간 조정이에요. 얘는 아주 잘 가고 있어요. 이놈은. 요거 갈매기형이에요. 요걸 갈매기라고 그래요. 패턴 중에서 갈매기. 요 갈매기 제가 하나 보여드릴까? 갈매기형이 어떤 개념이냐면 여기 보이죠? 여기요. 여기 보이시죠? 여기 보시면 갈매기라고 보이죠? 이렇게. 이중 매집형이에요. 우리말로는 이중 매집형. 33가지 주가 급등하는 패턴의 모습을 우리가 공부를 하는데 갈매기형. 이쪽은 갈매기형이에요. 이쪽은 아주 양호합니다. 이쪽은 모양새가 아주 양호합니다. 그래서 누를 때마다 매수. 그리고 이쪽도 많았어도 얘가 올라가다 조정한 건 하나도 안 이상합니다. 왜? 저층 아파트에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전체적으로 지금 이제 3일간 봐야 되거든요. 발의 방향은. 그래도 다행인 건 얘가 지금 월 양 구간에 놓여 있어요. 얘가 월초 양봉 구간에 있고, 얘는 지금 오늘 올라가서 월초 양봉 구간에 있고, 얘는 더군다나 20선 위에 있으니까 얘는 더 좋고요. 하지만 이쪽도 20선 아래는 있지만 월초 위에 있고 여기 마지선을 지켜주고 있으니까 괜찮다라고 여러분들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이제 내가 어느 쪽에다가 무게중심을 둘 것이냐 할 때는 한 번 더 볼게요. 2월달 보면 여기에 이 상대 강도보다는 여기에 상대 강도가 더 강하기 때문에 이쪽이었죠. 그럼 얘도 오늘 지금 올라가는 게 왜 그럴까요? 그렇죠. 오늘 보면 다시 뭐 2차전지 섹터나 이런 종목군들이 굉장히 강하게 위로 올라가는 모습을 주고 있기 때문에 현재 주가 흐름에서 보면은 얘들이 강하게 위로 올라가고 있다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오늘 보면 로봇주들이 내려갔다 올라가죠.
얘들은요, 그냥 길게 보셔야 됩니다. 한마디로 한다면 길게 보셔야 됩니다. 그죠? 그 다음에 보세요. 이름 뒤에 소재, 신소재, 뭐 material 이런 것부터 같은 거 다 좋다고 그랬죠. 여러분들 뭐 코스모 신소재라든지 여기에 오늘 지금 이렇게 움직임을 보면은 와우, 이 등치 큰 에코 프로그램 뭐 이런 것들. 근데 윤성 FNC도 다시 올라가네요. 그죠? 우리 앞에 세팅했던 종목군 중에 하나입니다. 뭐 이런 종목군들이 꾸준하게 저점에서 매수가 형성돼서 올라가고 있어요. 결국 실적 좋은 종목군들이 올라가는 거죠. 근데 한농, 화성 뭐 이런 것들, 그죠? 하단에서 저점에서. 그러니까 먼저 올라갔던 게 뭐냐면 얘였었죠. 이런 거요. 그죠? 미래 컴퍼니 이런 거, 그죠? 이런 거, 이런 거, 그죠? 이제 많이 올라갔으니까 얘가 조정받습니다. 얘는 내려가더라도 오히려 마이너스 매수입니다. 이수화학 얘는 아무 말 안 해도 제가 이런 표현했죠. 얘는 아무 말 안 해도 밑으로 마이너스 올 때는 매수하십시오. 오늘 내려갔다가 5% 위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죠? 5% 밑으로 내려갔다가 위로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흐름이 얘들은 물론 이제 올라가면 여기 3만원대 중심에서 약간 혼조양상 보일 텐데 이런 것들 마이너스 컨테에서는 저점 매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런 것들도 올라가네요. 요런 명신산 이런 것들도요. 밑으로 마이너스 땐 도망가지 마십시오. 이런 것들도 저가 끝에 매수가 들어올 수 있습니다. 코스막도 여기 또 올라가죠. 아, 참 대단합니다. 선시스템도 올라가네요. 그죠? 상행선의 모습을 갖고 있는 종목군들은 계속해서 볼 필요가 있습니다. 제가 계속 이 명단을 발표해드리죠. 이렇게 어떤 종목군이 내갈 때 내가 매수해서 중심이 될 것인지. 현대일렉트릭 이건 마이너스 오잖아요. 이건 매수예요. 걷어가시면 되는 겁니다. 하단에서 내가 매수 사이클로 그죠? 흐름이 양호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로보티즈 내려갔다 다시 올라가네요. 두산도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가죠. 그죠? 내려갔다 사면 일단 먹고 보잖아요. 작든 크다. 그죠? 윤성 F 여기 나갔던 종목이네요. 꿈비 여기 나갔던 종목군들이죠. AP위성 내려갔다 또 올라가죠. 저점에서는. 그 다음에 이수화학 아까 이거 어제 보여드렸던 종목이네요. 코스모아 뭐 이런 것들. 오늘도 여기 오늘 얘가 마이너스인 거 효성중공업. 그 다음에 이거 LG 에너지솔루션 이런 것들도 얘는 좀 약간 더디게 갑니다. 배터리 회사니까 소재 회사가 아니라 그러니까 이런 것들도 마이너스 때 괜찮습니다. 이런 것들 마이너스 괜찮고요. 어우, 얘는 아침에 마이너스 썼다가 얘는 지금 5%고요. 장중엔 지금 10% 이상 올라갔었네요. 12%까지 갔었네요. 하나기술 이런 거 마이너스일 때 됐죠? 성일하이텍 어제 올랐으니까 오늘 내려가는 거 이상하지 않잖아요. 그 다음에 아바코 얘는 16,400원까지 빠졌었네요. 마이너스 때 매수. 그러니까 실적 좋은 놈들. 그 다음에 이런 거 아모그린텍 이런 것들도요. 실적 진짜 좋습니다. 이런 것들은 그냥 매수 찬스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SKC 요건 그동안 이제 못 갔다가 밑에서부터 얘는 60 띵띵, 그죠? 세력제 패턴이죠. 그래서 이런 종목군이 밑에서부터 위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종목을 명단을 확보하셔갖고 이런 것들이 눌림목을 있을 때는 내가 매수플레이를 들어간다 라고 보시면 좋습니다. 그러니까 여전히 뭐 다른 거 필요 없죠. 내려와도 얘는 저층 아파트에 있다. 얘 내려와도 저층 아파트에 있다. 그리고 테마주 중심, 재료주 중심으로 해서는 여전히 지금의 시장의 모습은 강하다. 올해 돈 벌어야 된다. 딴 거보다도 올해 돈 벌어야 된다. 왜? 저층 아파트니까. 얘 내려와도요. 주가 막 많이 막 밑창으로 밀리거나 그런 패턴 모습이 아닙니다. 다만 이제 그런 종목군 중에서 여러분들이 세력주의 패턴, 알박기 패턴 이런 것들. 최근에 보시면 뭐 에코프로, 에코프로 BM, 나노 신소재, 뭐 코스모 화학, 코스모 신소재. 그 다음에 얘가 두 번 상한가 준 다음에 오늘은 약간 주춤거리고 있지만, 여기 보시면 미래컴퍼니, 그죠? 그 다음에 이소아 노래를 부르고 있죠. 제일 사고 싶은 종목이다. 현재 상태에서 주가 위치나 이런 거 봤을 때 그런 종목군들이 알아서 자기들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런 종목군의 명단을 확보하셨다가 실적 좋은 놈들은 밑으로 갈 때마다 모아 담아가는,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결국은 모아가는 이런 매매 전략을 구사하시면 좋습니다. 명단 꼭 확보하십시오. 고맙습니다.